오늘은 국립공원 Niah National Park를 가려고 아침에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 가지고 첫 차를 타고 왔습니다. 근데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이 상태로는 열대 우림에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고 버스가 또 중간에 여기 내려주는데 여기는 니아 입구입니다. 공원 입구가 아니고 여기서 또 공원까지 가려면은 한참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될지를 제가 막막하네요. 오늘 괜히 왔나 봅니다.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시골의 한 시골 버스 정류장에 그냥 내려주고 이 차는 다른 데로 갈 것 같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네요. 비가 하루 종일 내릴 것 같고요. 물어보니까 일기예보는 안 내린다는데 이분들 이야기는 이런 비는 하루 종일 내린다고 이야기하네요. 여기 앉아 계신 분이 private 기사인데 택시도 없고 그랩도 없으니까 자기한테 40링깃 주면은 바래다 준다는데 거기서 내려가지고 1.6km인가 16km를 걸어가야 된대요. 그걸 어떻게 걸어가요? 바로 코앞에 있으면은 동굴이니까 비 잠깐 맞고 들어가지만 고민 많이 됩니다. 여기서 다시 돌아가야 될지. 심심해가지고 버스 정류장 옆에 이 야채 과일 파는 가게로 왔습니다. 제 생전 처음 보는 과일도 있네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뭔지를 전혀 모르겠고, 그 옆에 있는 이것도 생긴 거는 밀감처럼 혹은 감처럼 가지처럼 생겼는데 약간 이렇게 썩어서 먹는 것 같아요. 홍어처럼. 뭐 이런 종류 한국에서도 간혹 보죠. 넙죽 바나나인데 종류가 조금 다를 뿐이죠. 이거는 감인 줄 알았는데 가지, 노란 가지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왜 같기도 하고요. 이 과일도 처음 보고 물어보면 뭐라 뭐라 그러는데 제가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이건 옥수수를 까놓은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자세히 보면은 안에 완전히 다른 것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아무리 봐도 모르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요거는 사과죠. 여기 사와락 사과, 보르네오 사과, 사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진짜 모르는 거고요. 이거는 적콩에서 나온 콩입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 뱀처럼 생긴 건데, 이걸 까놓으면은 이렇게 징그럽게 뱀 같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비싸네요, 생각보다. 이것이 무엇인지 굉장히 큰데 나무 줄기 같은데 이거를 만들어서 파는 게 이거랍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싸지는 않네요. 이름이 빠사라는데 한번 먹어보겠다고 그러니까 말귀를 좀 안 통합니다. 네네. 일단은 한번 먹어봐야죠 뭐. 제가 번역기를 돌렸는데 안 사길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요리를 해야 된다는데 제가 요리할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아이고, 번역기 돌리기 잘했습니다. 안 그러면은 저거 먹고 배탈 날 뻔했습니다. 아, 이 바나나 정말 작은 거고 맛있게 보이는데 이거 이만큼 해가 300원입니다. 1링겟. 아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지금은 뭐 국립공원이고 나발 아니고요. 어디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밖에 비는 계속 오고요. 300원 주고 산 우리 돈, 바나나, 이게 다 어떻게 먹기 많은 걸, 와, 3.5링겟, 1200, 1100원 정도 하는 미로라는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코코아에다가 뭐 우유를 탄 것 같아요. 그거를 시켜놓고 지금 버스 정류장 옆에 있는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푸드코트에 와가지고 비 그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현지인스럽죠. 저도 이제 거의 현지인과 비슷한 포즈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부산에서 6년 동안 비즈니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달은 여기에 한 달은 부산 코모도 호텔에서 잤다는 저 친구 말로는 이 비는 하루 종일 올 비지 금방 지나갈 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저는 막 그냥 버스 타고 그래서 누 잤다가 내일 아침에 비행기를 타고 코타키나바루를 가야 되겠습니다. 원래는 보르누이를 가려 했는데 왕하고 만나는 시간이 조율이 안 됐습니다. 보르누이 왕과 시간 조율이 안 돼서 뭐 그 도시 자체는 뭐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이슬람 모스크가 크게 돈으로 떡칠한, 금으로 떡칠한 모스크, 얼마 되지 않은 역사적 의미도 없고, 그것만 있을 뿐이지 나머지는 뭐 별로 그렇게 뭐 7성급 호텔이 있다는데 세계 2개 있는 그 대가 잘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는 그런 여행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코타키나바루를 가서 10년 전에 가족들하고 왔을 때 패키지로 왔기 때문에, 물론 패키지 와가 자유시간을 많이 가졌지만 그때 못 가본 지역을 위주로 좀 푹 쉬었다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지금 현재 비 보이시죠? 이 비로는 도저히 오늘 할 수 있는 거는 호텔에서 자는 일밖에 없습니다. 돈만 잔뜩 들었네요. 왕복 50링게, 5, 3, 50, 15,000원. 아유, 여기 놀 뻔했습니다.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Miri로 돌아가는 도중에 비가 그치고 일기예보상으로도 오후에는 비가 안 올 것 같아서 중간에 국립공원, 두 번째 가기로 한 국립공원에 내렸습니다. 림비르 힐이라고 여기는 폭포가 볼만하다 해서 내렸습니다. 비가 와서 수량은 많겠네요. 폭포 물은 탁해도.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공동묘지입니다. 공동묘지가 국립공원을 약간 벗어나서 저렇게 있네요. 림비르 힐 국립묘지, 국립공원, 땀만 네가라 국립공원에 가 보겠습니다. 이 안에서 도시락을 아까 샀는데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오늘 한 곳이라도 갈 수 있어서. 국립공원답게 관리사무소 옆에 숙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Lambir 힐이라고 내셔널 파크, 탐만 네가라, 탐만은 공원이고 네가라는 국가입니다. 국가공원, 국립공원이라는 이야기죠. 국립공원은 다 요금을 받습니다. Entrance fee. 왜냐하면 가이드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여기는 가이드가 모르겠습니다. 사람 비가 와서 일단은 이 텅텅 비 있거든요. 좋은 차.
누군가 뒤에 오네요. 뭐라고 그러는데 못 들어간다는 이야기 같아요. 못 간답니다. 못 가는데 왜 못 가냐면은 비가 와서 물이 무릎까지 와서 건너가기도 어렵고 그 뒤에 가면 계속 지금 험난하기 때문에 사진을 보여주네요. 지금 여기 다리 있는 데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뭐 살살 짚고 가면은 약간 미끄러울 뿐인데 저 건너편에 어떤지 일단 한 가보겠다고 그래서 제가 출발합니다. 운치가 있고 좋네요. 저 혼자 뿐이지만 뭐 파충류 같은 거 나올 줄도 모르겠네요. 여기 공원의 여직원이 자기 차로 인근의 리조트를 데려다 준대요. 공짜로. 그 리조트 가면은 이 국립공원하고 붙어 있어 가지고 국립공원에서 느낄 수 있는 분위기와 혹은 그 놀이기구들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거기라도 돈은 비싸지만 가겠냐 해서 일단 간다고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닭이라는 말이 이 말입니다. 여기가 개인적으로 사설 리조트입니다. 그러니까 Tropical Rainforest 리조트, 보르네오의 열대 tropical rainforest 우림, 열대 우림 리조트로 번역이 되겠습니다. 내가 이 차를 공짜로 타고 왔고요. 그 공항 여직원이 아주 친절합니다. 자기 내가 유튜브라고 이야기하니까 자기 좀 잘 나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네요. 감사합니다. 비용이 다양합니다. 주말 주중 관계없이 원래는 구분이 됐었는데 티켓 ABC 뭐 종류를 포함하겠죠. 그러니까 놀이 시설을 이용하느냐 안 하느냐 따라서 일단 기본 요금은 안 하는 사람은 어른은 40링깃입니다. 3, 4, 12 12,000원이고요. 4시 반까지 가능하다고 그러네요. 공원 입장 20링깃이니까 20링깃 더 줬다 생각하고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공원에서 차가 특별히 저를 위해서 픽업하러 오겠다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또 다른 기사 여자분이 저를 리조트에 모셔왔습니다. 한참을 들어오네요. 들어오는 길이 비포장에다가 게이트가 있게 해가지고 마치 주라기 공원에 들어오는 그런 기분입니다. 막상 들어오니까 안이 굉장히 잘 정리정돈돼 있고 리조트로서의 비싼 리조트라고 그러는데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한 7만 원 정도 하네요. 제가 지금 있는 집은 만 한 2, 3천 원 하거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직원이 네, 저를 waterfall까지, 폭포까지 데려다 준대요. 거기서부터 살살 걸어서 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숲, 열대우림, tropical rainforest를 충분히 편안하게 안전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여기 메인 리셉션에서 또 직원들이 저를 개인차로 폭포까지 이렇게 데려다 줬습니다. Terima kasih. 예, 감사. 중에 한 직원, 남자 직원은 저를 waterfall까지 또 안내를 이렇게 해주시네요. 아주 개인 칙사가 맞나? 칙사 대접을 받습니다. 가는 길이 아주 나무 목재가 된데 금방이라도 부러질 것 같은, 발 잘못 몇 개 부러져 있네요. 디디면은 바로 밑으로 쑥 추락할 것 같은 그런 다리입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다 왔습니다. 엄청난 waterfall입니다. 이렇게 높이가 높은 줄은 제가 몰랐습니다. 거의 뭐 1m 조금 넘네요. 저게도 한 1.5m, 두 개 합해도 한 2m, 3m, 엄청난 높이의 waterfall입니다. 나는 뭐 대단한 줄 알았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폭포의 물은 많습니다. 여기 웅덩이도 많고요. 사진으로 보면 막 목욕하고 했는데 목욕할 물 정도로 깨끗하진 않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그냥 이렇게 동영상 찍을 정도 그렇습니다. 주라기 공원 같지 않습니까? 아주 저는 들어올 때 입구부터 주라기 공원 같았는데 이 길을 따라가면은 워터파크가 나온다네요. 열대우림 데크를 깔았으니까 <laughs> 멋있습니다. 데크 안 깔면은 다니기가 쉽지 않겠죠. 우리 데크가 깔려 있어도 데크 중간중간에 퉁퉁 비어 있고 쑥쑥 빠지고요. 혼자로는 도저히 걷기 힘든 이런 곳이네요. 이 직원이 여기까지 데려다 주고 자기 사무실로 돌아가네요. 아주 고맙네요. 아주 우림을 같이 쫙 걷고, 여기가 워터파크입니다. 어린이 놀이기구, 물놀이기구인데 사람이라고는 여기, 요거 다, 내 이런 거 좋아하는데 쫙 내려오는 거. 아무도 근데 안전요원이 없습니다. 여기 한 사람 딱 달랑 있네요. 오늘 날씨는 흐려서 수영하기는 딱 좋습니다. 우리 손자 오면 깨구리 좋아할 텐데, 깨구리 미끄럼틀.
어쨌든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그것도 포함해 가지고 40링깃, 괜찮네요. 우림 속에 나무가 엄청나네요. 키가. 이렇게 워터파크 너무 내추럴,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아주 기대됩니다. 일단 어린이 노는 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손자가 올지 모르니까요. 거의 뭐 확률은 제로에 가깝지만. 직접 들어와 봤습니다. 물 높이가 허벅지는 안 되고 무릎 조금 위에 되니까 안전한 거죠. 금방 우리 손자하고 통화했거든요. 손자 열받았는지 확 꺼버리네요. 아, 어떡해. 할아버지는 맨날 자기 혼자만 다닌다고. 아, 우리 손자하고 와야 되는데. 이 슬라이드를 타려고 가까이 갔는데 아무도 안 탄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요 안에 혹시 뱀 같은 게 들어가 있는지, 오늘 비도 오고 해서 겁이 나서 일단 다른 사람 타고 내려오는 거 보고 타려는데 사람들이 없어요. 없는데 일단 낮은 거부터 타고 요거 조금 높은 거 타고 그 다음에 악어를 지나서 요렇게 아주 높은 슬라이드 이걸 타야 되는데 요것도 이끼가 막 끼 가지고 옆으로 튀겨 나갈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누가 검증을 먼저 하고 내가 타면 좋은데 조금 더 기다려 보죠 뭐. 아, 수영을 한 25m 레인쯤 되는데 왕복으로 한 세 바퀴 했더만 두 바퀴 반, 이제 숨이 차서 못하겠네요. 근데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다만 틀린 거는 락스를 우리는 무지하게 뿌리지 않습니까? 자연 그대로입니다. 아, 그래서 좀 물이 끈적끈적한 그런 기분이 들고, 또 제가 운동 트레이너복을 입었기 때문에 좀 수영복처럼 그렇게 매끄럽게 나가지 않습니다. 사실 저 별명이 조런인데요. 실력이 영 안 나옵니다. 이 리조트의 특징은 뭐냐? 무시무시하다는 거죠. 특히 혼자 오면은 이는 연못 위에 목재 다리가 있는데 군데군데 약해가지고 밟으면은 찌그러질 것 같고, 바로 이 연못에 뭐 악어가 있을지도 모르겠죠. Flying fox, flying fox 뭐 날아는 여우라는 건가? 뭐 그 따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겁납니다. 으시시하고요. 빨리 탈출하고 싶은데 또 으시시한 그런 맛이라고 그럴까? 그런 게 이쪽에 컴컴한 거 한번 보십시오. 바로 뭐가 쑥 튀어나와도 전혀 의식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입니다.